안녕하세요. 마음으로청지사 이중환입니다. 이번 시간은요, 십육 대 구의 사이즈를 구 대 십육, 그러니까 화면이 찌그러지지 않도록 어, 쇼츠 형태의 사이즈로 만드는 것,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세 개, 그러니까 어떤 모습이냐면, 자, 요런 모습 있잖아요. 요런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제 구 대 십육의 요런 사이즈를 세 개, 그러니까 화면 세 개를 배치시키는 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영상 세 개를 조금 불러옵니다. 자, 영상 세 개를 전부 다 아래쪽으로 내려보겠습니다. 지금 사이즈, 영상의 사이즈가 다 다르네요. 그러니까 영상을 이렇게 이제 세 개. 자, 한 화면에 동시에 세 개를 올리려면 이렇게 레이어를 세 개를 겹겹이 쌓아야지만 그게 가능합니다. 그리고 요거를 영상을 좀 짧게만, 좀 영상이 좀 긴데요. 영상을 짧게만 세 개를 동일하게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컨트롤 쉬프트 B를 누르면 세 개의 영상을 한 번에 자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잘라보도록 하고요. 자, 화면을 이렇게 넓게 넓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이 전부 다 다 십육 대 구 사이즈가 되겠습니다. 한번 플레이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세 개의 음성이 전부 다 다 한 번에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제일 밑에 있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. 밑에 있는 영상을 클릭을 하고 난 다음에, 자, 그리고 요 중간에 가잖아요. 그러면 요 끝에 부분에 자르기라는 게 있어요. 자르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. 이 창이 뜨는데 여기 아래쪽 하단에 보면 자유라는 게 있어요. 거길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비율이 나오게 됩니다. 지금 십육 대 구니까 구 대 십육으로 이렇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내가 이제 원하는 위치에 있는 요 친구를 이렇게 뭐 이렇게 위치를 해서 그 위치에 맞춰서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이 뒤에 지금 제일 아래쪽에 있으니까 뒤쪽에 가서 붙어 있을 거예요. 만약에 이게 위쪽에 이렇게 위에 올라와 있다라고 한다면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. 그렇죠? 자, 이거를 옆으로 제일 왼쪽으로 이렇게 밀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를 한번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눌러서 똑같은 방법으로 자르기를 누르고요. 똑같이 자유에서 구 대 십육을 누릅니다. 그러고 이거를 이렇게 위치시키고 확인을 누릅니다. 이거를 끝으로 한번 놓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아래쪽이죠. 아까 이제 요거를 눌러서 또 똑같이 자르기를 누르고요. 그 다음에 자유에서 구 대 십육을 누릅니다. 그리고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요렇게 이제 세 개가 영상이 이렇게 되게 됩니다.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각자 이야기하고 있는 영상들이 한 번에 이제 플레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라는 걸 이렇게 플레이를 해놓고 난 다음에요. 이걸 전부 다, 다 오디오를 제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로로 만들고 여기에 맞춰서 뭐 음향을 하나 넣을 수도 있겠죠. 음향을 한번 넣어 볼까요? 자, 배경음악인데 배경음악 중에 조금 잔잔한 배경음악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루 스카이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 아래쪽에 이렇게 넣어 보고요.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화면이 이렇게 플레이가 되어지면서 이렇게 음향이 나오게 됩니다.
자, 음향은 요 끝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자, 요 영상 사이즈에 맞게 잘라지게 됩니다. 어, 그런데 지금 이 화면이 뒤에 이제 시커먼 이런 부분들이 보이잖아요. 근데 이 시커먼 부분을 조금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물론 이걸 해서 이렇게 뭐 화면을 넓히고 좁히고 이렇게 할 수 있긴 한데 동일하게 조금 해야 되니까 이걸 클릭을 하고 난 다음에 오른쪽에 확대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요거를요 백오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백오를 하고 왼쪽 끝을 딱 맞춰보도록 할게요. 가운데 것도 똑같이 백오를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것도 똑같이 백오를 해서 이렇게 놓고 난 다음에 오른쪽은 끝에다가 붙여서 맞춰 놓고요. 이렇게 화면이 세로된 쇼츠를 세 개를 붙여서 이렇게 영상이 플레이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플레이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영상 세 개를 한 화면에서 쇼츠 세 개가 올라와서 플레이되고 그 뒤에 음향을 하나 집어넣어서 어, 실제 활동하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도록 하는 영상 만드는 방법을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. 어, 지금 오늘은 영상을 했지만 실제로 사진으로 한다고 하면 사진도 똑같이 이와 같은 방법으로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